어, 내가 죽였잖아. 부상도 내가 했는데.
뭐야, 준수 뭐 오 분짜리 영상을 보내냐?
야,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야, 씨발 돌렸는데 왜 북미냐? 아.
야, 어디 있었냐?
야.
야, 킬 내가 했다고.
어.
아, 어디 있냐고 이 미친년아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한 번씩 죽임. 빼봐.
야. 아무 생각 없이 경쟁 돌렸는데 북미였어.
이야 헐.
야, 씨발 받아가라.
Recover the defuser.
나 레벨 탄다. 안 보인다. 랩 스킬
야, 나 살려줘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보낸 해야.
왜?
아, 아무 생각 없이 돌렸는데 북미야.
그치?
국미랭이야? 국미랭. 야, 레시 국미랭 하지 마라.
핑 병신인데?
너나 너 핑 백 핑이야?
Op four last op.
칼 다 쳐.
백이십사임.
준호.
아, 릴리스라서 같이 치고 싶긴 한데.
아니야. 아니 준호가 필적 받길래 찍었는데 동혁이가
아, 마, 아 맞아. 이거 북미에서 돌려도 그 점수 저거 되지?
같아.
치명적이야.
같이 치고 싶긴 한데. 그참 모르겠다.
오늘 아주 특별 손님들이 오셨단다. <laughs> 와, 누가 오셨어요? 찾아오셨어요? <laughs>
관짝.
빰빠바밤 빰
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.
빰빰.
빰빠바밤 빠라밤.
다시 올린다. 준거. 상상 그 이상의 병신. 왜 이겼냐?
Op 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.
지.
동혁이한테 뽀뽀하려는 재현이.
야, 뭐, 야, 이거, 이거, 그거임. 저거 뭐야, 동물의 숲.
튀어나와요.
뭐가 튀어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.
힐 좀. 얘들아, heal 좀. Heal 좀.
안 돼, 임마. 죽어, 임마. 안 된다.
이 새끼.
안 돼요. 우리 안 돼, 안 돼.
아메가메 돌진.
어, 뭐, 뭘 갖고 오라고? 나비는 내가 아는 그 조조의 그 나비냐? 동혁아, 이거 헬멧 봐봐, 헬멧.
장인의 병신격인데?
이름이. 저게 이 사람 이름이냐?
개판인데?
응, 원래 개판이었으면 이게요.
게임이 존나 개판인데 어떡해?
뭐야, 너 그, 너 그 짤 뭐야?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너 나랑 똑같은 짤 있어. 너 뭐야?
야, 움직여.
야, ping 존나 심해.
얘들아, 안 돼. 움직여, 움직이란 말이야. 야, 그럼 너 카이드가 다 막아라. 아, 카이드가.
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<laughs> 정말. <laughs> 아 저기요?
좀 heal 좀, heal 좀.
아니 아니 공사하진 아저씨 생각이 있는 거야?
아메가메 돌.
Ten seconds.
벌써 지지쳤는데?
아, 개웃기네.
자리야가.
모노.
Five seconds left.
오, 함.
야 동창아, 이쯤 되면 너 얼굴도 하나 보내자.
아, 개웃기네, 저거.
Ready for hostile action.
아. 아 저 한 번만 보여 어차피
아, 저, 저게 동천이구나.
퍼킹이야.
<laughs> 조회 동찰이야, 노예?
제일 잘생긴 게
Heal 좀. 오.
뭐하냐? 참 러시 뛰었다, 러시 뛰었다, 러시 뛰었다. 아니.
One friendly remaining.
우리 팀 뭐해?
아!
아니.
야, 북미 경쟁 진짜 존나
우리 팀
네.
기묘한데?
어 깜짝이야.
아, 야!
야.
아니, 아니 팸 팸에 좀 보자고.
야, 권총대 권총전이. 오. 아, 탑텐 애니 배틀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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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야야!
Surprise motherfucker.
아, 왔어.